예, 안녕하세요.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 선생입니다. <clears throat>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도 요즘 굉장히 지루한 시간 보내시고 계실 겁니다. 걱정도 좀 많이 되실 텐데 오늘 얘기해 볼 건 삼성전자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늘 시황을 먼저 살펴봤는데 삼성전자는 특히 이 미국 시장과 전체 시장의 흐름을 많이 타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매일 시황 확인해 가시면서 이 삼성전자의 방향성을 추측해 보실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 봅니다. 현재 미국 경제 성장은 여전히 견고하고요. 미국 성장에 따라 전 세계 경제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유동성 충격 등으로 인해서 전 세계적인 침체 가능성이 유해야 하긴 하겠지만 지금 현재는 그러한 시기는 아닙니다. 오늘 저희 한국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들의 투자, 자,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는데 추가적인 상승을 위해서는 이 기업 실적의 개선이 이제 필요해 보입니다. 어제 미국 시장은 휴장을 했는데 한국 증시는 외국인 매수세 유입으로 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수급 자체도 외국인 투자자들이 작년에 많이 매도했던 삼성전자, 하이닉스 등 대형주 중심으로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주요 관심 업종으로 봐야 할 건 이차전지, 그리고 자동차, 그리고 반도체인데 자동차 쪽엔 외국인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실적 개선 기대감 등으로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고 반도체 쪽은 업황 반등 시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기업 실적 등을 주시해야겠죠. 자, 삼성전자 볼 텐데 지금 실적 발표가 나오고 나서 삼성전자에 대한 흐름이 조금은 달라지고 있습니다. 긴 하락을 지나고 나서 굉장히 지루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박스권을 뚫어주느냐 못, 못 뚫느냐 여기에 대한 의견들이 충돌을 많이 하고 있는데 하지만 주주님들 지금 이 자리는 이 자리 저는 무조건 뚫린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 주가가 올라갈 때마다 개인 투자자분들의 물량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일월 팔일에 거래를 보시게 되면은 개인 투자자분들은 물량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삼성전자 주체 세력의 오십 퍼센트가 외인인데 슬금슬금 이제 물량을 모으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죠. 외인들의 물량을 담고 있다라는 걸 잘 기억해 주시고 이 매매 동향의 시그널이 점차 반등으로 반등을 할 시도로 보여지고 있는데 이게 가-, 급격스러운 반등으로는 가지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 차트 보시면 이 바닥 구간을 조금씩 높여가면서 반등에 대한 시도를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 현재 이 구간에서 저희는 이제 홀딩을 지켜야 할 때고 추후에 주가 변동성에 따라서 바로 대응을 잘해야겠죠. 지금 이 동향만 살펴보면은 전형적인 개인들의 물량을 털고 올린다라는 그림이 이 삼성전자 차트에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삼성전자 아직도 대응 전략 수립하지 못한 주주분들이 꽤나 많습니다. 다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지금 보시는 자료가 제가 직접 작성해 놓은 대응 전략 리포트입니다. 수시로 바뀌는 주가에 어지러우셨을 텐데 실시간 대응이 어려운 직장인 분들도 정리해 놓은 리포트만 간단하게 읽어보셔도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실지 감이 오실 정도로 쉽게 작성을 해 놓았습니다. 구독자분들에 한해 일절 금전 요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된다는 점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 입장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클릭하시게 되시면은 제가 링크 두 개 걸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링크 클릭하시게 되시면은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보내주실 수 있게 설정을 해 놓았는데, 첫 번째 링크 클릭하셔서 문자로 구독 보내주신 후 두 번째 링크 클릭하셔서 소통방 입장 걸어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간혹 가다가 첫 번째 링크에서 오류가 나서 문자를 못 보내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런 분들은 직접 공일공 육칠팔삼 오공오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후 두 번째 링크 클릭하셔서 소통방 입장 대기 걸어 놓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세력들의 평균 단가와 추후 조정 구간을 대응을 어떻게 하실지 기술적 전문가들과 기술적인 대응을 수립하고, 앞으로 나올 추가 매수 구간, 손절 라인, 신규 매수 구간, 익절 구간 등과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를 선정해 놓았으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리포트를 읽어보셔도 내가 이해를 할 수 있을까 하시는 분들이 꽤 있지만, 이 어려운 대응 전략 리포트를 내용을 다 보기 쉽게 일반 투자자분들이 읽어보셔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이 한 페이지 분량으로 제가 정리를 해 놓았으니까 시간 십 분 안쪽으로만 시간 내셔서 읽어보셔도 앞으로 충분히 대응하실 수 있을 겁니다. 컴퓨터를 사용하지 않으시더라도 이 핸드폰으로 확인하실 수 있는 파일로 구분해 놓았으니 저희 구독자 인증하신 후에 늦지 않게 받아가시길 바라고, 제 영상 보시면서 이해하기 어려웠던 부분들도 소통방에서 여쭤봐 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고 있으니 개인적으로 대응하시는 것보다 훨씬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실적 재료를 세세하게 파악해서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기술적 분석을 통해 단가를 정해 놓았고, 그래프는 간단하게만 참고하시고 리포트에 있는 내용대로 매수매도 진행하시면 어려움 없으실 겁니다. 이제는 개인 투자자들과 다르게 아 이게 저점인가 하면서 매수 타점 고민하지 마시고 기관과 외인의 평균 매매를 단가를 확인해 가시면서 내 매수가가 평균 단가보다 높다라고 하시면 조정 구간의 추가 매수를 통해 평단가를 내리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수익이 가장 중요할 테니 저희가 제일 중점적으로 봐야 할 것 이, 이 구간이겠죠.
고점에 매도할 수 있도록 시나리오 작성 끝났습니다. 세력들이 진짜 이 종목을 터는 구간인지 아닌지 확인하시면서 매매 진행하면 되겠죠. 총 주식수의 외인 기관, 개인 물량의 산술평가 계산하여 세력들의 평균 단가 계산이 이미 완료되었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시나리오 계산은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앞으로 중요한 조정 구간이 나올 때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조정 구간 반드시 나올 텐데 이때 우리 주주님들의 평단가에 따라 추가 매수 혹은 일부 익절을 통해 연쇄적인 수익 창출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소통방에서는 실시간 종목 대응뿐만 아니라 하루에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단타 종목도 내어드리고 있는데, 기존 종목만 기다리시기보다는 이렇게 단타 종목도 잡아가시면서 수익 조금씩 늘려가시면 좋을 겁니다. 문자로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구독자님들에 한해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된다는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늦지 않게 입장하셔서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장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클릭하시게 되시면 제가 링크 두 개 걸어 놓았습니다. 첫 번째 링크 클릭하신 후에 제 번호로 문자 구독 전송 버튼 누르시면 되시는데, 다음에 두 번째 링크 클릭하시고 소통방 입장 대기 걸어 놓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간혹 가다가 첫 번째 링크 누르셔도 제 개인 번호로 문자가 안 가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그런 분들은 직접 공일공 육칠팔삼 오공오이 번호로 문자 구독 전송해 주신 후 두 번째 소통방 입장 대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소통방에서 세력 매집주를 포착하여 순차적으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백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기대하고 있는 종목이고, 현재 세력 매집 구간 포착하여 소통방 주주님들과 함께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뜨거운 테마로 떠오르고 있는 로봇주 관련이지만 아직 수면 위로 떠오르지 않은 호재를 포착하여 현재 차트 최하단 저점 구간이 형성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거래량과 저점 구간 실시간으로 포착하여 분할 매수 들어가고 있는 중이니까 늦지 않게 소통방 입장하셔서 이 종목 같이 잡아 가시면은 추후에 큰 수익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겁니다. 자, 앞으로 삼성전자 주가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시겠다는 분들 제가 최근 소식과 함께 삼성전자 영상으로 다시 인사를 드릴 텐데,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소통방 입장하셔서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 내 평단가에 맞춰서 우리 주주님들 평단가에 맞춰서 평단가 조절도 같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이 한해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된다는 점 알아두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